In my heart and mind, I always return to Atlantic Island Park.
놀이공원 애틀랜틱 아일랜드 파크에서 아들과 신나게 놀다가 공원이 문을 닫을 시간이 되자 집에 돌아가려던 로레인, 게임의 주인공입니다.
Where's Mister Bear? I haven't seen Mister Bear, Callum.
그러나 아들 캘럼이 곰인형 미스터 베어를 공원 어딘가에 놓고 와버렸죠.
Stay in the car. I'll go and ask information.
엄마 로레인은 캘럼을 차에서 기다리게 하고 매표소 직원에게 곰인형에 대해 물어보러 가기로 합니다. 매표소에 가까이 다가가던 로레인은 갑자기 현기증을 느끼며 눈앞이 뿌옇게 변하기 시작했죠.
Hey, Lorraine. Lorraine. Don't blame yourself, Lorraine. People lose things all the time. Take a deep breath and think about the last place you saw your son's teddy bear. Hey, stop! <sighs> I think your boy just ran into the park. I'll unlock the gates for you.
어째서인지 로레인의 이름을 알고 있는 매표소 직원, 그는 로레인의 이름을 부르며 그녀를 안심시켰고 멋대로 공원 안으로 들어간 아들 캘럼을 찾기 위해 로레인도 공원 안으로 들어가기로 하죠.
Callum, I told you to wait in the car.
Come on, this way.
Callum, where are you going? There's something special about the entrance to an amusement park.
Over here.
A line drawn between the real world and the world of whimsy within. On this side, the apathy of our everyday lives. And on the other, anything we might dare to dream. It's no wonder Callum ran back inside.
Attention employees, the park is now closed.
I wouldn't want to leave either.
Have a safe journey home.
캘럼을 따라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던 그때 갑자기 앞이 깜깜해지고 공원은 이상하게 변해버렸죠.
Oh God. The park. What happened here?
이상하게 변한 공원에 놀란 로레인이었지만 아들 캘럼을 찾아 앞으로 나아가기로 합니다.
You can't catch me.
Stop, Callum! Wait, Callum!
그러나 캘럼은 계속해서 도망가고 로레인은 공포의 집을 지나 캘럼을 쫓아가던 도중 공원의 마스코트인 얼룩다람쥐 채드의 동상 앞에서 캘럼의 신발 한 짝을 발견했죠.
I think this belongs to Callum. Callum? Callum! Where did you go?
로레인은 캘럼을 따라가던 도중 캘럼이 백조 보트를 타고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되었고 캘럼을 따라 다음에 도착한 보트를 타고 그를 쫓아갑니다.
백조보트를 타고 따라 들어간 놀이기구 터널 안, 그곳에는 안데르센의 동화 헨젤과 그레텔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놀이기구였죠. 가난한 나무꾼 부부의 자식인 오빠 헨젤과 여동생 그레텔이 부모에게 버림받고 숲을 헤매게 되었죠. 처음에는 버림받은 길 도중에 돌멩이들을 떨어뜨려 돌멩이를 보고 집으로 돌아왔지만 두 번째는 빵 부스러기로 만든 표시를 새들이 먹어버려 집을 찾아오지 못했죠. 숲을 헤매던 헨젤과 그레텔은 과자로 만든 집을 발견하고 배가 고팠던 나머지 과자집을 먹던 그때 집안에서 마녀가 나타났습니다. 마녀는 둘을 보자마자 그레텔은 하녀로 부리고 헨젤은 우리에 가두어 살찌워 먹어버리려 했죠. 어느 날 헨젤을 잡아먹기 위해 오븐에 불을 지피라는 마녀의 말에 그레텔은 그녀의 말을 못 들은 척했죠. 그레텔 대신 오븐을 확인하던 마녀, 그레텔은 억지로 마녀를 오븐에 밀어넣었고 마녀는 곧 오븐 안에서 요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과자만 먹고 살 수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늙은 마녀의 몸을 잘라서 먹었습니다. 평범한 헨젤과 그레텔 이야기라고 생각했던 로레인은 놀라고 말았고 이야기가 끝난 후 그때 보트의 백조머리가 피눈물을 흘리며 로레인을 바라보았죠.
Callum, where did you go? Callum, where did you go?
캘럼을 찾아 공원을 계속 탐색하기로 하는 로레인. 멀리 보이는 대관람차와 함께 호수 중앙에 있는 옥토트론이란 놀이기구를 발견합니다. 로레인은 옥토트론에 탑승하기로 하죠. 그리고 돌아가기 시작하는 문어발. 놀이기구에 탑승한 그때 로레인은 또다시 현기증을 느끼기 시작하고 정체불명의 악령 부기맨이 나타났습니다. 놀이기구가 멈추기 시작하고 기괴한 모습의 부기맨은 사라져버렸죠. 자신이 뭔가 잘못 본 것인가 하며 그녀는 일단 대관람차를 향해 나아가기로 하죠. 길을 따라 나아가자 발견한 놀이기구 범퍼카. 그런데 범퍼카 중 하나가 떨어져 나온 것을 보고 로레인은 장치를 살펴봅니다. 그때 다시 갑자기 현기증이 나기 시작한 로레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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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top! Stop, doctor! Stop it, please!
갑자기 수술대에 누워 전기 충격을 받으며 비명을 지르는 자신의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당황한 로레인이었지만 곧 그 모습은 사라져버렸죠. 그리고 로레인은 곧 유일하게 불이 켜진 범퍼카를 발견하고 다가갔죠. 갑자기 범퍼카 중 하나가 사람이 타지도 않았는데 로레인의 앞으로 달려왔지만 울타리를 뚫고 나가버렸고 범퍼카의 불빛은 계단을 비추고 있었죠. 로레인은 그 계단을 따라가기로 합니다.
대관람차에 도착한 로레인.
So they are going to close this place down.
조종실 바깥 벽에 붙은 보고서를 발견합니다.
Surprise me.
보고서는 안정성 문제로 공원을 폐쇄해야 한다는 내용이었죠. 로레인은 대관람차에 탑승하고 그녀의 독백이 다시 시작됐죠.
People come into your life for a reason. Dad used to say that before Mom ran off. After that, he mostly just drank. Things were different for Don and I. When we met, I was sweeping the floor at Susie's diner. He came in with some workers, but he didn't try to flirt or cop a feel like the others. He just ordered a coffee and sat there, watching me.
로레인이 어릴 적에는 엄마가 집을 나갔고 성인이 되어 식당에서 일을 할 무렵 건설 노동자인 캘럼의 아빠 돈과 서로 첫눈에 반하여 사귀었으나 그가 캘럼이 태어나기도 전에 죽었음을 확인할 수 있는 독백이었죠. 관람차에서 내리기 직전 조종실을 바라보자 관람차를 조종하고 있던 부기맨이 보였습니다. 앞으로 다시 나아가자 길에는 관람차가 하나 떨어져 있었죠. 그 안에 있는 아기 인형과 롤러코스터 티켓. 티켓을 집자 관람차 하나가 굴러 떨어져 오면서 바로 옆을 지나가 나무를 치고 길이 뚫렸죠. 롤러코스터 티켓을 쥐고 도착한 롤러코스터 앞, 로레인은 이번에도 롤러코스터를 타기 위해 들어갑니다. 롤러코스터가 출발하고 저번처럼 조종실에는 부기맨이 눈에 보였죠.
What do you want?
We need to talk about Callum.
What do you mean? What have you done to him? Where is Callum?
The poor child. He tried so hard to do what he was taught. He even left you a trail of breadcrumbs. But the park is just so hungry.
Tell me where my son is.
The witch has him now. Has both of you. No happy ending here, I'm afraid.
부기맨은 바로 로레인의 뒷자리에서 안전바를 잡고 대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라지는 부기맨.
롤러코스터가 달리는 동안 병원 같은 곳에서 수술대에 누운 채로 문들을 지나쳐가는 모습을 보게 되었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캘럼을 치는 끔찍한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The witch awaits.
로레인은 손전등을 주운 뒤 마녀가 기다린다며 롤러코스터 출구를 나섰습니다.
Callum has bruises on his arms, finger marks. Someone has been hurting him. I've asked him, demanded really, to know where he got the marks. But he doesn't want to answer me. Something has scared him into silence. He doesn't dare talk. When I try to soothe him, he snaps and bites at my fingers. I think he wants to talk to me. I think he wants to tell me. I can save him. There will be pain. But I love him, and in the end, he will understand why.
독백을 하며 길을 따라간 로레인은 상점들이 있는 사이드쇼 앨리에 도착했죠.
The whole town was shocked by that one.
이곳에서 발견한 신문에는 솜사탕 가게 뒤에서 시체가 발견되었다는 기사가 써 있었습니다.
Never found out who did it.
빛나는 솜사탕 간판이 있는 곳으로 가보기로 한 로레인. 기사 내용대로 시체가 있었죠.
Poor bastard. Who did this to him?
뒤를 돌아보자 마스코트 채드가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렸습니다. 중앙에 있던 테이블로 다가가자 약병이 놓여져 있었죠.
These are mine.
자신의 약이라며 로레인은 약을 삼켰고 어떠한 더러운 건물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로레인의 주변이 붉게 보이고 이상한 현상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죠.
Oh, God, no.
갑자기 로레인의 팔에 칼로 그은 듯한 상처들이 생기고 정신을 잃어버린 그녀. 다시 정신을 차리자 공원은 약을 먹기 전 상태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I think Callum is waiting for me. Inside.
부기맨의 말에 따르면 마녀가 캘럼을 잡아갔다고 했고 로레인은 캘럼을 찾아서 예전에 지나쳤던 공포의 집으로 들어갑니다. 공포의 집으로 들어가자마자 로레인은 애틀랜틱 아일랜드 파크가 영업을 중단해 문을 닫았다는 내용의 쪽지를 발견했죠.
Stop!
도망치는 캘럼을 따라가기로 하는 로레인, 거울을 보자 눈에 초점이 없이 흰자만 보이는 그녀의 모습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기괴한 공포의 집을 나아가자 부기맨이 나타나 광대 얼굴 모양의 문으로 사라졌고 로레인은 부기맨이 들어간 문을 따라갑니다.
문을 열자 도착한 한 가정집. 이곳은 무척 낯이 익었죠. 바로 로레인과 캘럼의 집이었습니다. 이곳에서 발견한 전기가 끊길 거라는 통지서. 침대에는 사랑해요라고 쓰인 캘럼의 쪽지가 보였고, 부엌으로 들어가자 더럽고 망가진 세면대와 냉장고에는 고기가 보였습니다. 좀 더 앞을 나아가 발견한 티비가 켜진 붉은 방. 이곳에서 발견한 쪽지는 의사가 로레인의 병의 치료에 관해 건강을 회복하길 기원한다는 의사의 편지였죠. 그리고 발견한 로레인의 친엄마 카렌의 편지. 그녀는 로레인이 연락해서 놀랐고 너는 멋대로 전남편을 따라갔다며 넌 항상 내 것이 된 적이 없고 캘럼을 돌봐줄 수는 없다며 너를 용서할 준비가 되지 않았으니 다시 연락하지 말라는 매몰찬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로레인의 조기 임신으로 인한 우울증을 진단한 진단서, 그리고 변호사로부터 온 편지, 남편 돈의 죽음과 캘럼의 유산 상속에 관한 편지로 돈의 가족의 주장에 따르면 아들 캘럼은 돈의 친자가 아니라는 것이고 따라서 한 푼의 유산도 받지 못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앞으로 나가자 로레인은 자신의 집안을 계속해서 반복해 돌아오고 있었고 집안에는 약병들이 가득 놓여져 있었죠. 부엌에 가보면 옆에 문에서 캘럼이 지켜보고 있다 문을 닫아버렸죠. 그리고 냉장고에는 조금 부패한 고기가 보였습니다. 점점 더 기괴한 모습으로 변해가는 집안. 그림들은 검은색으로 덧칠돼 악마처럼 보이기 시작했죠. 또다시 문을 열고 계단을 내려가자 수많은 인형들이 곳곳에 밧줄로 목이 매달려 있는 기괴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끔찍한 내용으로 바뀌어 있는 장보기 쪽지와 부엌에는 인형 목이 프라이팬에서 구워지거나 오븐에서 불에 타고 있는 등 더 끔찍한 모습들이 보였죠. 그리고 냉장고에서 발견한 피 묻은 송곳. 점점 더 기괴해져가고 핏물이 흘러내리는 집안을 바라보며 로레인은 무서움에 휩싸였습니다. 부엌으로 향하자 세 명의 사람이 매달려 있었죠. 그리고 냉장고에는 송곳에 눈을 찔린 곰인형이 들어있었습니다. 기괴해져가는 집안을 피해 앞으로 나아간 로레인은 집 대신 도서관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진실에 천천히 다가가는 로레인은 조용히 독백을 시작했습니다.
Stories are told again and again, and from their shape we build our understanding of the world. Two children are led into the woods. They are lost for a Time, but then are captured by an old witch. A child goes missing in Atlantic Island Park. He wanders lost for a time before finding his way into the mouth of an old witch. In the oldest version of this story, the mother and the witch were the same person. I never wanted to be the witch, but I am, aren't I?
그리고 도서관에서 발견한 헨젤과 그레텔 동화책, 책을 건드리자 비밀 통로가 나타났죠.
Callum. Callum! Uh, uh, Callum.
캘럼의 목소리를 듣고 뛰어간 곳에서 발견한 어느 방, 그리고 돌판 위에 누워있는 캘럼을 찾는 데 성공한 로레인. 그런데 로레인의 손에는 냉장고에서 찾았던 피 묻은 송곳이 쥐어져 있었고 부기맨이 등 뒤에서 나타나 로레인의 손을 잡고 로레인의 손으로 캘럼을 찌르려고 합니다. 찌르기 직전 부기맨은 손을 놓고 로레인은 자신의 손으로 캘럼을 찔러버렸죠.
Hey, Lorraine. Lorraine. Don't blame yourself, Lorraine. People lose things all the time.
그리고 전환된 장면은 경찰서 취조실. 로레인을 마주보고 앉는 경찰은 놀이공원 직원의 얼굴과 똑같았죠.
Take a deep breath and think about the last place you saw your son.
In my heart and mind, I always return to Atlantic Island Park.
모든 진실을 알게 된 로레인은 울면서 나지막이 눈을 감습니다. 결국 로레인이 공원에서 겪은 일은 전부 다 환상이었으며 로레인은 아들에 관한 큰 죄책감에 현실을 부정한 채 공원에서 아들을 찾아다니는 환각을 보게 된 것이었죠. 그동안 자신에게 일어난 불행한 일들, 어릴 때 아버지가 억지로 자신을 데리고 엄마에게서 도망치고 남편 돈의 사망, 그리고 조기 임신 등으로 인한 우울증과 육아 스트레스로 정신적으로 피폐해져 가던 로레인. 그녀는 계속해서 병원 치료를 받아왔지만 상태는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로레인은 자신과 캘럼을 헨젤과 그레텔의 동화에 대입했고 그녀 자신이 캘럼을 해치게 되었습니다. 부기맨은 자신이 만들어낸 죄의식 같은 존재로 부기맨은 마녀가 캘럼을 데려갔다고 말하지만 마녀는 존재하지 않았고 마녀는 로레인 자기 자신이었던 것이죠. 엔딩에 대해서도 여러가지 해석이 존재하는데 다섯 개의 해석을 설명드릴 테니 한번 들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육아 스트레스에 시달리다 결국 캘럼을 죽였지만 죄책감에 캘럼을 공원에서 잃어버린 것으로 착각하고 공원에서 캘럼을 찾는 환상을 보게 된 것이라는 추측입니다. 육아 스트레스에 시달리다 결국 캘럼을 버렸지만 죄책감에 자신이 캘럼을 버린 게 아니라 잃어버린 것으로 착각하며 공원에서 캘럼을 찾는 환상을 보게 된 것이라는 추측입니다. 결국 끝까지 로레인은 캘럼을 찾지 못했고 캘럼을 잃어버린 것에 대한 죄책감과 내심 캘럼이 없어지길 바랬던 그녀는 캘럼을 찾는 환상을 보게 된 것이라는 추측입니다. 로레인의 육아 스트레스로 인한 학대를 견디다 못해 혼자 어디론가 도망쳐버렸고 로레인은 실종신고를 했으나 자신이 캘럼을 잃어버렸다고 착각하고 공원에서 그를 찾는 환상을 보게 된 것이라는 추측입니다. 처음 헨젤과 그레텔 동화의 충격적인 엔딩과 집 곳곳에는 배고픔과 같은 책들이 있으며 주방은 갈수록 더러워지고 냉장고에 보이는 썩은 고기의 모습, 오븐과 프라이팬에 있던 아기의 모습, 또한 점점 생계를 유지할 돈이 없어져 가던 로레인의 상황 때문에 로레인이 캘럼을 잡아먹었다는 추측이 있습니다. 여러가지 해석과 추측이 난무하는 호러게임 더 파크, 여러분은 어떤 해석을 하고 계신가요? 게임 대신해주는 대타맨입니다. 더 파크는 이천십오 년에 펀컴에서 발매된 일 인칭 호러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애틀랜틱 아일랜드 파크로 사라진 아들 캘럼을 찾아 나서는 엄마 로레인의 이야기인데요. 한글화가 되어 있지 않아 쪽지들을 읽어야만 이해가 가능한 내용들과 좀 뜬금없는 전개들로 내용 파악이 매우 어려웠지만 다행히 위키에 누가 많은 내용과 번역을 올려주셔서 쉽게 작업할 수 있었습니다. 게임 자체는 한 시간 정도로 짧지만 그냥 걸어나가기만 하는 게임이라 이런 류의 게임을 싫어하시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거기다 호러게임이지만 무서운 장면들이 거의 없는 게 단점이에요. 하지만 해석이 다양한 게임이라 이런 게임을 좋아하시면 추천드릴게요. 놀이공원으로 사라진 아들을 찾아 놀이공원으로 들어간 엄마 로레인의 이야기. 오늘 대신해드린 게임 더 파크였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손과 발 대타맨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